불합격. 네? 불합격. 여기만 좀 빠지네요. 합격. 그런데 불합격.
돌아 나오네.
그죠? 자, 불합격.
중앙
보세요. 최종적으로 불합격. 뭐 얘기할 필요 없죠? 자, 여기는 칸막이가 없어서 불합격. 이렇게 양쪽으로 넘어가면 불합격. 그 다음에 낮은 냉기에서 연막을 피웠을 때 어떤 반응인지 볼게요. 얘만 좀 잘 나가는 편인데 불합격. 일단 나가는 건 잘 나가네요. 나가는 건 이 정도로 잘 나갑니다. 그죠? 자, 이거는 기유하고 사이드 패널이 없어서 불합격인 거예요. 일단 불합격. 열었을 때 수증기가 나가게 불합격. 열었을 때 수증기가 나가게 불합격. 자, 이제 5분 문을 열었을 때 빠져나가게끔 오버가 생기죠. 불합격. 실제 나가는 거는 이 정도로 잘 빠져나가는데 규격이 안 맞아가지고 불량. 그죠? 일단 안 빨리는 게 보이시죠? 자, 이제 반대편으로 보세요. 이제 얇게 얇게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게 0.5 설계예요. 어때요? 어떻습니까? 세게 하는 거는 확 보이라고 세게 풀어드리는 거거든요. 불합격.
그죠? 불합격. 잠깐, 지금 여기 연기가 올라가는 자리처럼 퍼져가지고 그대로 부식이 유지되고 있죠. 그러니까 연소기 피해가 그대로 동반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일로 와서 찍으세요. 올라가서 연기가 퍼지는 형태로 가다 보니까 고스란히 지금 부식도가 유지되고 있잖아요. 에어컨이 흡수돼가지고 에어컨으로 퍼지니까 지금 부식이 상성에 이빠이 가고 있고, 물 먹게 되면 저 밑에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가 그냥 다 부식이 나 있는 상태죠. 자, 그럼 저 안으로 갑시다. 저 호스 가지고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저로 넘어가니까 선풍기로 틀어가지고 저 안으로 얘를 밀어 넣는 거잖아요. 이제 선풍기 한번 틀어봐요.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이제 저희 한번 보세요. 선풍기 틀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냄새를 지금 세척실로 밀어 넣는 거잖아요. 더 퍼지지 않아요? 나와주세요. 자, 세척실 켜주세요. 택시 다 켜요, 다. 자, 시간 계산해 주십시오.
20초, 30초.
팀장님 반대편으로 넘어와 보세요.
40초,
네, 팀장님 반대편으로 넘어와 보세요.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보세요. 일로 넘어와. 일로 넘어온다고. 일로 넘어온다고. 그렇게 넘어온다고요. 하나도 안 팔리시는 거야.
1분,
불합격. 안 팔리고 있다니까요. 하나도. 네, 시간 관계상 끊어주세요. 불합격. 손 나와요. 일부러 막지 마시고. 저 반대편 넘어가요. 아예 안 보이게 하얗게 숨길 거야, 여기다. 쳐주세요. 시간 타임 해주십시오.
20초, 30초, 40초, 50초, 60초.
불합격. 더 놔둬보세요. 저쪽까지 한번 봐요. 이쪽보다는 낫네. 그래도 다행히 이쪽으로는 안 넘어가네. 예? 그래도 다행히 넘어가지는 않아요. 잠겼네.